네, 반갑습니다. 영생 수업의 시간입니다. 이 메시지는 김건희 여사의 구속영장이 받아들여진 시간 이후입니다. 새벽 세 시 육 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팔월 십삼일이 될 것 같군요. 천구백 년대도 아닌 이천이십오 년, 네, 백 년의 시간의 기점에서 이십오 년이 지났습니다. 앞으로 칠십오 년의 시간이 채워지면은 우리는 이제 이천백 년을 넘어선 시간대에 살겠죠. 하지만 인간은 하룻밤만 자면 다가오는 칠십오 년 뒤의 삶이 될 수가 없죠. 우리의 이십사 시간, 어, 생명이 부여되고 숨을 쉬어 살아가는 우리 모든 사람들. 오늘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요즘 정치가 종교인가, 어, 정치인가 그러죠. 예. 어, 그리고 좌와 우로 나뉘는 이 현상들, 우리는 이것 속에서 자연의 이치를 볼 수가 있습니다. 봄과 여름, 가을과 겨울. 그러나 어느새 봄과 가을은 서로의 성질이 다르고 여름과 겨울 또한 다릅니다. 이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서로 섞일 수 없는 처지라는 사실을요. 나무의 과실이 열릴 적에 말입니다. 그것은 꽃이 곧 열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꽃이 핀 자리에 열매가 맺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처음부터 열매는 그 성질을 갖추지 않습니다. 우리가 먹는 어떤 열매와 과일이 달고 맛있다 그래서 그것이 처음부터 달고 맛있는 과일은 아닙니다. 또한 그런 색상을 내지도 않죠. 쓰고 맛없고 작고 볼품없고 뭐 덩치라도 있다 하더라도 전혀 그, 어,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의 유익한 성질의 상, 상태가 아닌 거죠. 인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시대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말하는 것은요, 현재 이런 사람들 많을 겁니다. 나는 지금 일억을 가지고 있어. 누구는 삼억을 가지고 있어. 누구는 삼십억을 가지고 있어. 누구는 육십억을 넘게 벌었어. 네, 페라리 탈 수도 있고요. 이십 대, 삼십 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정직하거나 운이 좋은 성공한 사업가가 될 수도 있었고요. 그런데 조폭적인 활동을 해서 되는 이십, 삼십 대도 있을 수 있습니다. 반면에 젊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일억의 빚을 가지고 있어요. 오십 대인데 일자리도 없고 빚은 일억이 넘어가요.
저는 십억의 빚을 지고 있어요. 물론 그만큼 빚을 져도 일단 생존하고 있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네. 사업에 실패를 했습니다. 네, 그런 많은 분들이 골고루 섞여 살고 있습니다. 어, 돈의 기회가 어, 예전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어마어마한, 예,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그렇죠? 어, 코인 같은 경우에도 그렇죠. 예. 비트코인 뭐 우연한 기회에 돈도 있겠다, 뭐 한 개 사놓자 했는데 한 열 개 사놓자 했는데 말도 안 되게 오른 그런 경험들 많이 하셨을 겁니다. 지금 하나 살려면 일억을 넘게 줘야 되죠. 저는 이제 쳐다보도 안 합니다. 어, 십이 삼 계엄 이후, 예, 모든 것을 처분하고 쳐다도 안 봅니다. 그리고 그렇게 만들어진 돈의 의미는 의미 없다. 예, 그렇게 봅니다. 로또 일 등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지금은 또 달라요. 지금은 우연하게 다가온 일 등의 기회가 아니라 내가 원해서 되는 그런 기회를 갖고 싶기도 합니다. 음. 아, 돈이 욕심을 갖고 있나요? 라고 한다면 당연히 욕심이 아니라 돈은 가져야 된다고 봅니다. 그러다면 돈을 어디에 써야 되느냐? 어, 좀 생각해 봐야 될 부분이 많습니다. 왜 김건희 여사의 구속과 함께 이런 얘기를 쭉, 쭉 어, 늘어놓느냐? 여러분, 우리의 생명은 무엇이라 생각합니까? 우리가 윤회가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없다고 생각하십니까? 윤회는 분명히 있습니다. 확고하게 있습니다. 자, 그런 데에서 지금 잘 사는 사람들은 뭘 <laughs> 봐야 될까요? 지금 정치가 정치인가요? 아니면은 타락의 모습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나요? 타락한 정치의 모습, 에, 기득권의 먹이 사슬 같은 음, 일들이 많죠. 그들만의 에, 공간, 그들만의 음, 돈벌이와 어, 기업의 행태죠. 요즘은 기업, 이제 공장, 뭐 그런 것들, 회사들 많죠. 근데 수백 년 전에 조선 땅에는 그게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네, 없죠. 농업이 중심이었으니까. 상업적인 것도 그렇게 발달되지 않았지 않습니까? 어, 참, 이 전생의 기억을 잘 더듬고 어, 오늘날 현실을 볼 수 있는 사람들이 많았으면 좋겠고요. 그런 것들에 도움을 주는 것이 역사학적 자료죠. 어, 글도 되겠고요. 사진도 되겠죠. 근데 한국 사람들에게는 이백오십 년이라는 시간 또는 뭐, 뭐 백오십 년의 역사, 사진의 역사에 있어서 뭐 천구백칠십 년대에 들어서야 사진의 어떤 가치성, 그 전달성, 정보력 있겠지만 서구는 그 전보다 훨씬 더, 어, 있었죠.
무려 천팔백오십 년부터. 그래서 그때는 귀족들이 사진을 남길 수가 있었죠. 예, 사진 한 장 찍는데 예, 수십 분 이상 걸렸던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다가 이제 네거티브 필름이 만들어지고, 그죠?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코닥이나 후지, 아그파 필름 같은 것들이 있었는데, <coughs> 오늘날은 이제 디지털 어, 시대로 들어온 거죠. 사진을 찍든 뭐 카메라로 찍든 디지털 imaging에 이제 저장이 되죠. 이미지 센서에 저장이 되는 거죠. 어, 우리는 이제, 어, 이제 결을 같이 할 수가 없습니다. 어, 좌와 우로 갈린 사이 속에서 결을 달리할 수 없는 이 심리적인 현상을 우리가 어떻게 봐야 되느냐. 음, 그리고 지금 우리, 어, 보수라고 해야 되나, 자유진영이라 해야 되나, 이제 갈려 있는데, 이제 윤석열 찬성파, 윤석열 반대파, 이재명 지지파, 뭐 이렇게 볼까요? 나 저는 이렇게 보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어, 촛불 집회, 광우병 집회 이런 것들은 어, 저 사실 중공 세력이 암약해서 만들어진 단체라고 보시는 게 좋을 거고, 거기에 어, 좌파적 성향의 사람들이 참가하고 우파적 사람도 동참했던 걸로 봐야 되겠죠. 어, 기존의 모든 여러 집회가. 근데 오늘날에는 우파 보수 중심으로 어, 뭉치고 있습니다만은 이들이 진정한 보수 우파인가? 저는 그렇게 보지는 않습니다. 어, 각자 마음속에 에, 들어가 있는 감정, 어, 나라나 정의를 지키고자 하는 마음은 있습니다만, 에, 촛불 집회 형식으로 저들이 써먹었던 방식으로 여론을 만들어낼 수는 없습니다. 오늘날에 있어서 여론을 만들어내는 것은 에스엔에스라든지 그리고 실질적인 행동과 감정, 감동이죠. 언론을 믿지 않지만 언론을 보게 되고, 믿지 않는 언론을 보게 되면은 무의식상에서의 축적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의 무의식의 축적을 잘 바라다 볼 수 있는 게 필요하고, 그것은 오래된 고도의 훈련을 통하지 않고는 얻기가 어렵다는 거죠. 지금껏 그러한 것과는 밀착되어 살아오지 않았던 사람이, 사람들이 갑자기 그걸 하기는 어려울 겁니다. 그래서 참 안타깝다고 말하기도 그렇고요. 저는 자유 시민민주주의 사회를 만들어야 된다. 이것은 결국 종교를 넘어선 사회적인 예, 실존주의, 실존주의를 여러분들 아십니까? 실존주의가 뭐야? 실존주의라는 것은요, 음, 쉽게 말하면 전생에 예수 부처였던 사람이 오늘날 사람으로 현세 시대에 왔다 할지라도 오늘날 현재에 와 있는 사회적 환경, 나이, 이름, 부모님의 뭐 그런 환경, 그런 것이 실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과거에 무엇이었던 그거는 이 시대의 삶이 아니지 않습니까? 예. 이 시대 속에서의 삶이란 이 시대 속에서에 맞게 움직여 가야 될 필요가 있죠. 어. 그리고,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거는 왜 윤석열과 김건희를 구속시켜 가느냐, 말도 안 되게요. 왜 계엄이 내란이 되느냐, 이런 것들에 대한 철학적 물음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실존주의라는 것은 어, 그 이름을 빅터 프랭크라고 해야 되나 모르겠는데, 아무튼 정신과 이제 유대인 의사이자 교수였던 사람이 나치죠. 어, 독일 그 수, 군인들이 수용소에 가둬놔서 그 이제 사람들이 수용소 안에서 죽어가는 걸 보게 되는 거죠. 또 그 사람이 제법 연구를 많이 했던 사람인데 연구 자료를 다 버렸어요. 예, 잃어버린 거죠. 나치가 뺏어가니까. 그러니까 자기가 그 연구했던 것이 항상 자기 기억 머릿속에 남아있지는 않단 말이에요. 예, 뭐 집필할 수도 없고, 어, 그런 상태에서 수용소 안에서 죽어가는 사람들의 말과 행동, 감정을, 정서를 보다가 보니까 어, 실존주의가 나온 거고요. 자, 오늘날 우리가 뭐 빚이 있습니다, 어렵습니다 하는 사람들 꼭 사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버티시고요. 어, 여러분들 다 들어봤을 겁니다. 왜 지금 말도 안 되는 인간이 저렇게 잘 샀냐. 전성에, 전성, 우리 조선시대 땅에 살았던 사람으로 치면은 거지, 거지 뭐 빈약한 신분에서 수탈과 고통을 당했던 사람들이죠. 어, 그리고 오늘날 시대 그때의 에, 그것에 대한 대리충족, 또 만족, 보상, 어, 균형을 위해서 말도 안 되게 정치권에 들어가서 지금 권력을 누리고 나라를 헤집고 있는 거죠. 그것을 잘 느끼고 알면, 아, 내가 가난하고 힘든 것은, 아, 내가 전생에 왕이었구나, 예, 귀족이었구나, 그렇게 보셔도 무방할 겁니다. 지금 우리 사회가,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나와 무관하다. 자, 지금 이제 프레임을 우리가 봐야 돼요. 그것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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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무엇을 하든, 예, 하고 있는 일이 있더라도 어, 그것을 잠시 내려놓고, 방금 짝 소리 났죠? 어, 마이크 당겼을 것 같은데, 모기가 내 몸에 피를 빨아먹고 있는데, 예, 빨기 전에 몸이 이제 휘젓고 피해도 결국 붙어갖고 있고, 그리고 어, 몸을 좀 흔들어도 어, 떠나지 않고 어, 침을 꽂고 그 모기 주둥이 피를 빨고 있는데 언제까지 그 말하고 있을 거예요? 모기부터 잡아야죠. 그렇듯이 우리는 이제 싸움의 전략을 바꿔나가야 됩니다. 어, 진짜 집회는 집회대로 열심히 하고요. 집회에서의 모습도 강하게 보여야 되고 즐겁게 보여야 되고 퍼포먼스, 율동을 많이 몸에 담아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저들이 어떤 정체를 갖고 있는가를 알고 정신무장을 하고 싸워야 되고요. 어, 윤석열, 김건희 이 두 분이 좀 위험하긴 하죠. 지금 어, 정말 정청래 스타일대로 저 중공 세력대로 루마니아 방식대로 어, 사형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높은 게 아니라 그게 시나리오입니다. 그들의. 이것이 이제 전제주의를 만들어가는 아주 강력한, 예, 이제 수단이 되겠죠. 어, 그걸 우리가 모를 리가 없죠. 예. 근데 에이, 정말 요즘 시대 그러겠어? <laughs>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문제인 거고요. 방치하면은, 예, 안 될 것 같습니다. 요즘 뭐 한국 사회는 사형도 그렇게 집행이 안 되고 있는데 사형 언도도 잘 내리지 않는데 일단 사형 언도와 함께 심각하면은 집행까지 이루어질 수도 있는 그런 위기 상황이다. 그건 아시고 우리가 이제 살아야 될 겁니다. 어, 김건희 구속은 뭐 예상된 거 아니었습니까? 예견되었고 당연히 예견되었죠. 그리고 시간대 언제 발부하느냐죠. 보십시오. 여러분들이 지쳤을 적에 저들은 다 준비되어 있는데 우리는 투쟁하면 시위 집회하면 판사가 좀 부담을 받지 않을까. 부담 받을 거라는 건 누-, 어떻게 알게 된 거죠? 어, 미디어가 그렇게 말하니까. <laughs> 그래서 그렇게 쏟고 있는 거죠. 어. 저도 여러 가지 어떤 사건들을 바라보면서 이미 정해진 틀대로 움직여가지 하나하나 밑바닥부터 짜맞춰서 이제 예, 피라미드 밑, 밑층부터 해서 꼭대기층으로 딱 결론을 내지는 않더라고요. 미리 결론 딱 감이 와요. 우리가 어떤 뭐 주제, 어, 를 받았을 적에, 그렇죠. 어, 주제 답을 머릿속에 갖고 있기 때문에 문제를 통해서 답을 만들어내는 거 아닙니까? 과정을 만들어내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이렇게 말하고 있는 나도 어, 벌써, 어, 세상의 처음과 끝을 다 알고 있고 그 과정을 만들어내는, 예, 현실의 삶을 살고 있다. 고려보시면 되고요. 많은 분들께, 예, 희망과, 어, 그리고 그 과정 속에 동참할 수 있는 우리들인 것을 확인하는 만남의 시간을 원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죠. 감사합니다.